현재 보시는 영상은 해당 단지의 공식 상담처를 통해 안내되는 채널입니다. 조건이나 공급 일정, 홍보관 안내 등 모두 확실한 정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운영되고 있으니 보다 정확하고 믿을 수 있는 상담을 원하신다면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현장은 송도역 한신더휴 프레스턴입니다. 송도역 초역세권 입지에 육백오십이 세대 대단지로 송도의 새로운 중심이 펼쳐집니다. 인천 연수구 청학동에 들어서는 송도역 한신더휴 프레스턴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여덟 개 동, 총 육백오십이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조성되며 사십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세대에 대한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지는 수인분당선 송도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인천발 케이티엑스와 월곶, 판교선이 예정되어 있으며 지티엑스-B 청학역이 추진 중으로 개통 시 여의도와 서울역까지 삼십 분대에 닿을 수 있습니다. 인근에는 홈플러스, 롯데마트, 인하대병원 등 인프라와 공원이 갖춰져 있습니다. 집안을 이렇게 바라보면서도 결국 이 단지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입지일 겁니다. 바로 송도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이자 앞으로 인천발 케이티엑스와 월곶, 판교선, 지티엑스-B까지 예정된 교통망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자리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출퇴근만 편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전국과 수도권 주요 거점을 빠르게 연결하면서 생활의 무게중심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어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면 부산이나 목포까지 두 시간대 이동이 가능하고 월곶, 판교선을 타면 판교까지 삼십 분대, 지티엑스-B가 개통되면 여의도와 서울역까지도 삼십 분대로 연결됩니다. 이 정도 교통망이라면 앞으로 송도역 일대가 인천뿐 아니라 수도권 남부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 생활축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가 나오는 것이죠. 교통 호재가 단순히 뉴스 속 문장이 아니라 실제 생활 반경과 시간표를 근본적으로 바꿔주는 요소라는 걸 떠올리시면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입지와 함께 중요한 건 생활 인프라입니다. 송도역 한신더휴 프레스턴이 들어서는 연수구 청학동은 이미 안정된 생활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집에서 가까운 곳에 홈플러스와 롯데마트, 영화관, 병원 같은 필수 생활시설이 자리하고 있고 조금만 이동하면 송도국제도시의 다양한 문화, 상업 인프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굳이 멀리 나갈 필요 없는 생활권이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생활 동선이 단순해진다는 건 작은 편리함을 넘어 삶의 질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교육 환경도 연수구가 갖는 큰 장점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송도초, 옥련중, 한박중 등 초중학교가 도보권에 있고 송도고와 옥련여고 같은 명문 고등학교도 가까우며 인하대학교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연수구가 인천의 대표적인 교육 일 번지로 불리는 이유가 단지 주변에서 확인되는 셈입니다. 자녀 교육을 고려하는 가정이라면 이만큼 신뢰할 수 있는 입지도 흔치 않을 겁니다. 단지 내부로 눈을 돌려보면 단순히 아파트라는 틀 안에서 벗어나 생활 공간 전체를 설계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중앙광장과 팜가든, 다양한 테마 가로가 조성되어 있어서 단지 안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하나의 작은 공원을 누리는 기분을 줄 것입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와 유아 놀이터, 그리고 나무를 활용한 가로숲들이 자연스럽게 생활 동선 안에 배치되어 있어 단지 안에서의 일상이 한결 여유로워집니다. 커뮤니티 시설 역시 풍부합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스크린 골프를 포함한 실내 골프 센터, 독서와 소통을 위한 북클럽, 아이들을 위한 키즈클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운동이나 취미 생활을 넘어 입주민들끼리 일상적인 교류와 휴식이 가능한 공간이 마련된다는 건 거주 만족도를 크게 끌어올리는 요소입니다. 브랜드의 신뢰감도 놓칠 수 없습니다. 한신더휴는 단순히 아파트 브랜드가 아니라 세대 설계와 단지, 조경, 커뮤니티 구성을 통해 이미 검증된 이름입니다. 특히 이번 단지에서는 모든 가구를 남향 위주로 배치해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했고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에는 사베이 판상형 설계까지 적용해 공간감에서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아파트를 고른다는 건 단순히 내부 구조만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생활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를 상상하는 과정입니다. 송도역 한신더휴 프레스턴은 교통과 인프라, 교육과 자연, 커뮤니티와 브랜드 신뢰감까지 여러 요소가 균형을 이루는 단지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내부 공간을 보면서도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의 생활을 떠올리며 나도 한번 직접 가서 확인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실제로 와서 눈으로 보면 화면으로는 다 전해지지 않는 확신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자세한 상담이나 홍보관 방문 예약을 원하시면 대표 번호를 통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내 집 마련 톡톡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